마지막으로 십 주년 기념으로 보드게임 카페 레드버튼 십행시 부탁드립니다.
뭐라고요?
십행시.
보드 위에서 펼쳐진 뜨거운 혈전!
드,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은 승부가 이제 시작된다!
게,
개수작 부리지 마!
임,
임기응변으로 돌파해야지!
가.
카드 게임을 해볼까? 아니면 젠가를 해볼까? 아니면 <laughs> 마피아 게임을 해볼까? 저는 오늘 레드버튼 마케팅 방에 대해서 발표하러 나온 마케팅팀 신입사원 김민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에스알티 아니에요, 에스알티예요. 건전한 놀이문화를 즐기면서 여행할 수 있다는 이 의미를 연결시켜보는 것은 어떨까요?
완전 아, 예, 적응을 해버렸어 또. 연기도 아니고.
무슨 어
빠빠라빠빠빠빠 빠빠라빠빠빠 빠빠라빠빠빠빠 빠빠라빠빠빠. 메이데이 메이데이 긴급 탈출 긴급 탈출! 지치고 힘든 일상의 순간을 탈출해서 레드버튼에서 행복감을 만끽하고 싶습니다. 레드버튼의 마케팅팀 신입사원으로 지원한 김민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메이데이 메이데이 긴급 탈출 긴급 탈출!
네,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민우님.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예.
아주 임팩트인 자기소개, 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 레드버튼 이용해보신 적 있으실까요?
어, 그럼요. 레드버튼 제 보드게임 카페 같은 경우에는 어, 친구나 지인들과 좀 이색적인 음, 체험을 하고 싶을 때 방문을 했었는데 가서 뭐 정말 많은 어, 게임들이 있어서 어, 이런 것도 있었어 하는 경우들도 많았고요. 제가 떡볶이라든가 뭐 치킨 이런 메뉴들은 태블릿 시켜가지고 먹었던 어, 그런 기억도 있어요.
어, 그럼 저희 감자튀김도 드셔보셨나요?
아, 감, 감튀도 있었어요? 아, 제가 그, 저, 저 감자 닮아가지고 먹으면 뭔가 저를 느낌이 예.
아, 저희는 사내 메뉴 개발팀이 있을 정도로 메뉴에 진심인데요. 떡볶이, 치킨, 감자튀김 저희의 베스트 메뉴입니다.
어, 뭐, 그 떡지포 뭐 이런 느낌으로. 어. 떡지, 예, 떡지, 떡, 떡지포, 떡지포.
어, 맞아요. 네.
제가 사실은 면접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 레드버튼이라는 브랜드가 십 주년을 맞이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참 시간도 빠르고 대단한 것 같습니다.
매장도 백 호점을 돌파했는데요. 연간 오백만 명 고객분들이 찾아주고 계십니다.
어, 진짜 오백, 연간 오백이요?
네, 연간 오백만 명.
와, 합니다.
네.
오.
하나만 더 자랑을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저희가 보드게임 전용 앱을 개발을 했어요.
어, 예, 예.
이제 거기에는 보드게임 설명 영상이 삼백 개 정도 있는데
어. 와, 그거 그분 아니에요? 그 검은색 맨투맨 입고 그 목 잘린 분 저, 아, 죄송합니다. 그 목, 목, 네, 그, 그 아래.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희 이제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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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니에요. 아, 오케이. 아, 설명을, 예, 그거 아니군요.
네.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아, 앞으로도 레드버튼의 성장에 기여할 수 있도록 오늘 일단은 최대한 열심히 해서 합격을 일궈내겠습니다.
음, 네.
음.
보드게임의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clears throat> 천이십 세대 분들로서의 취미로 현재 사실은 굉장히 숏폼 위주의 혹은 온라인 위주의 취미생활을 즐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프라인에서 즐길 수 있는 취미라 생각해봐 피씨방, 노래방. 사실 이것을 뜯어보면 사람들 간에 마주보고 하는 그런 놀이라기보다는 디스플레이를 보고 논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레드버튼이 제시하고 있는 어떤 가치는 정말 마주보고 교류할 수 있는 현대인들에게 마지막 남은 단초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저는 레드버튼을 사랑합니다.
아.
오, 감사합니다.
어, 갑자기.
아.
십 주년 기념으로 어, 새로운 보드게임을 개발한다면 어떤 아이디어가 있을까요?
어, 레드버튼이 인기가 계속 올라감에 따라서 어, 웨이팅을 하는 고객분들이 어, 많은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기다리는 웨이팅 순서를 바꿔치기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을 해서 들어가기 전에 이제 막간을 이용해가지고 레디 버튼 뭐 이런 느낌으로 가도 좋을 것 같아요.
어.
네.
너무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어, 감사합니다.
그럼 여자친구와 보드게임을 했는데 너무 열심히 미누님이 해버려서 이겼습니다.
어, 전 찐텐으로 하죠. 네.
그래서 여자친구가 삐졌어요.
네, 네. 삐졌어요?
그러면 어떻게 달래주실 건지.
보드게임 갖고 삐지는 분하고 연애는 하지 않겠습니다.
오.
<clears throat> 에, 농담이고요. 일단 제가 보드게임 해서 만약에 삐진다면, 아 근데 너 삐진 표정도 너무 예뻐가지고 내 이길맛 안 난다 약간 이렇게 해서 <laughs> 달달하죠.
어.
예.
현장에서 근무하시려면은 닉네임이 필요해요. 네, 닉네임.
아, 그 버트너분들 말씀하시는 거죠?
맞아요.
예, 예. 우리 어.
버트너분들의 닉네임이 필요한데요.
예, 예.
어떤 닉네임이면 좋을까요?
사실 우리 닉네임으로 했을 때 대부분 영어 이름을 생각하기 마련이잖아요. 저는 이제 우리말로 음, 홍단추로 가겠습니다.
어떤 거요?
홍단추요. 네, 저를 홍단추로 불러주십시오.
홍단추. 어.
한글날 이벤트로, 한글날 이벤트로 하자면
어, 한글날의 이벤트로 하면 좋겠네요. 오.
저를 홍단추로 불러주십시오.
저희 보드게임 카페 특성상 자연스럽게 좀 큰 소리가 나오게 되는데 맞아요.
예. 아우, 너무 열렬하게 또 게임을 하다 보면 예, 예, 예.
만약 다른 테이블에서 컴플레인이 들어왔다면 미누님께서는 어떻게 대처하실지 궁금하네요.
아, 짜증나! 이렇게 지금 많은 손님들이 왔는데 루미큐브가 지금 부족하다니! 아, 라고 이제 주의의 집중을 좀 유도할 수 있겠고요. 어, 이런 건 어떨까요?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봤을 때 방마다 데시벨 계측기를 부착을 해가지고 그 일정 이상의 데시벨을 어, 우리 그 참여하신 분들이 냈을 때는 위에서 쟁반이 떨어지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그게 아프지 않게 이렇게 하면은 자체적인 게임을 하고 있... 그 <laughs>
그럼 방금처럼 그렇게 컴플레인을 받으러 들어갔는데 너무 본인의 이상형인 고객님이 계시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저기요 하면 쟁반 떨어지니까 그 쟁반 한번 막아주면서 <laughs> 네, 그렇게 한번 추가적인 어, flirting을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 주년을 맞이해서 저희 브랜드의 굿즈를 한번 만들어 본다면 어떤 걸 좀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일상에서의 탈출을 모토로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이 공부할 때 지치고 힘들잖아요. 레드버튼 타이머라 해서 그 레드버튼 타이머를 딱 누르면 일단 공부 시간이 멈추고 잠깐 화장실 다녀온다든가 잠깐 뭐 릴스나 쇼츠를 본다든가 이럴 수 있기 때문에 좀 일맥상통하는 그런 레드버튼 타이머를 만들 수도 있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저희 십 주년 기념으로 보드게임 카페 레드버튼 십행시 부탁드립니다.
아, 예. 예. 뭐라고요?
십행시. 보드게임 카페 레드버튼 십행시.
십행시요? 아, 삼행시 말씀하신 십행시.
십행시.
오십. 운을 띄워드릴까요?
운이요?
<laughs>
운도 지질이 없네 정말. 아, 예, 예.
네, 보,
보드 위에서 펼쳐진 뜨거운 혈전.
어, 드,
음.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은 승부가 이제 시작된다.
게,
개수작 부리지 마.
임,
임기응변으로 돌파해야지.
카,
가요? 카. 아, 카요. 카요. 카드 게임을 해볼까? 아니면 젠가를 해볼까? 아니면 <laughs> 마피아 게임을 해볼까?
페,
페어플레이를 해야지 마.
레, 드, 버,
레드버튼에서는 드디어 버팀목이 될 수 있는 신입사원이 등장한다고 합니다.
튼.
튼튼한 추억을 함께 남기겠습니다. 김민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아,
찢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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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합격입니다.
합격입니까?
네.
합격 버튼 눌렸습니까?
민호님.
어, 어, 안녕하십니까? 어, 아, 왼쪽 같네.
아, 아, 네.
예, 예. 오, 오, 감사합니다.
합격을 축하드립니다. 이거 저희 레드버튼 입사 웰컴 키트인데 이렇게 귀여운 키링 있어요.
와, 오, 키링도 있네요.
키링 이거 이렇게 달 수 있어요.
아, 아, 잘 쓰겠습니다.
네. 네네.
회사 그 복지 뭐 미리 좀 알 수 있는 게 있을까요?
간식 마음껏 드실 수 있는 스낵바, 운동지원금, 사내 복지 포인트도 나오고 있고요. 보드게임을 좀 마음껏 대여할 수 있는 꼭 공짜로 대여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공짜로?
그리고 점심시간을 세 시간을 가지면서 밥을 먹으면서 보드게임을 하는 엑스런치가 월 일 회 있습니다.
어, 그때 혹시 대표님하고 대결 가능할까요?
아, 대표님하고 대결 가능해요. 대표님을 나무랄 수 있는 절호의 찬스. 아주 생각만 해도 너무 달콤하죠.
아, 더 원하시는 것 같은데?
너무 좋아요. 그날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그럼 그 엑스런치가 오늘인가요?
오늘 아닙니다. 오늘은 아니고요. 피티 준비를 또 열심히 하셔야 되기 때문에 매장 체험도 해보시고 거기에 좀 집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그럼 강남으로 이동은 바로 하면 될까요?
네, 같이 가실까요?
태워주시나요?
네, 네, 태워드릴게요. 택시 타고 가시죠. <laughs>
어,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네.
아,
업무 내용 좀 브리핑 드리면서 회사 소개도 좀 같이 해드릴게요.
아 예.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총 백십사 개가 이제 매장이 오픈을 해 있는데요. 전 세계적으로도 이 보드게임 카페가 백십사 개인 곳이 없어요.
아, 아, 전 세계적, 그렇죠. 어, K보드 카페죠, 정말.
사실 세계 일 위라고 해도 뭐 과언이 아니지 않나.
맞춰주세요!
<laughs> 네, 좋아요. 아까 우리 면접 때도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업계 최초로 보드게임 카페 전용 앱을 출시를 해서 편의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어, 그렇죠.
그리고 저희가 업계 최초인 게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레드버튼 멤버십 앱입니다.
음,
고객님들을 위해 스마트 웨이팅이라는 기능도 함께 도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멤버십 혜택도 있어가지고 포인트 적립도 가능하고 저희가 이제 때마다 쿠폰을 이렇게 샥샥 넣어드리고 있어가지고
예, 예.
그리고 민우님이 지금 현재 계신 이곳 컬처 스테이지는 레드버튼만의 특별한 공간입니다.
이제 뒤쪽에 보시면은 보드게임도 비치되어 있어서 보드게임 카페로도 활용이 가능하시고 공연장, 팬미팅, 기업 행사까지 가능한 공간입니다.
아, 여기 그럼 레드버튼 먹은 거죠, 지금? 그죠, 그죠.
먹, 먹었습니다.
이 공간은 그죠? 어, 오.
그리고 이제 저희가 경쟁력을 한 가지 더 키우려고 저희가 이제 굿즈를 처음으로 출시를 할 예정이에요.
아, 예.
퍼즐 이 종, 머그컵 이 종, 리무버블 스티커팩 일 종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아, 스티커팩.
식음료가 총 육십여 종 이상이 있어요.
아, 예, 예, 예.
근데 이게 이제 저희가 매 시즌마다 시즌을 반영한 메뉴들이 출시가 되고 있어가지고
신메뉴가 최근에 그러면은 뭐가 있었죠? 네.
프로틴 쉐이크.
프로틴 라떼.
그쵸. 이제 보드게임 하면서 약간 좀 근손실 올 수 있거든요. 음, 그럴 때 좀 어, 충전해주는 느낌으로다가.
그래서 제가 준비해드려봤습니다.
어, 어, 준비돼 있어요?
네.
아, 떡스폴. 오, 아, 양이 꽤 되네. 이게 좀 떡볶이와 음, 치킨에 아, 감튀까지. 아, 이거 맵기가 좀 있네요. 바로 들어가야죠.
그렇죠.
네, 시즈닝도 플러스요.
네네.
조합이 좋네요. 조합이 좋네요. 어.
맵고 짤 때 바로 음료도 같이 한번.
네. 야,
이거를
음료도 같이 한번.
야, 이게 뭐 식품은 아니죠 지금?
네.
야, 갑니다. 어, 근데 이거 웬만한 카페 브랜드 이게 이상인데요, 진짜 퀄리티가?
음.
안 쉬세요?
아, 아니요, 전 전혀요.
음.
맵고 달고 시고 지금 오감을 만족하는 거잖아요, 지금.
근데 이게 벌칙 메뉴인데 안 쉬세요? 네, 벌칙 음료를 드린 거거든요.
아, 더럽게 쉬어요, 진짜. 더럽게 쉬어요.
이제 먹는 건 마무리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피티 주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아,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두 가지 목표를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저희 레드버튼의 정체성이 느껴지는 이벤트였으면 좋겠어요.
네네. 음,
보드게임, 그리고 창의성, 그리고 유쾌함, 함께하는 즐거움, 이것들을 고객들이 경험을 하고 느낄 수 있는 이벤트였으면 좋겠다 라는 바람이 있고요.
음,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매장에 방문하신 모든 고객들이 레드버튼의 팬이 되고 매장에 계속 계속 방문을 하고 싶게끔 하는 기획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발표해주시는 아이템 중에 꼭 하나는 대표님이 하신다라고 하는 강력한 의지가 있으셔서
아, 큰 코 다치실 텐데.
하나 무조건 한다.
그래요? 어, 아, 일단 알겠습니다. 제가 그럼 어쨌든 잘 봉합해가지고 준비 잘 해보겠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 안녕하십니까? 어, 원래 버트너 출신이세요?
네, 맞아요. 매장 슈퍼바이저까지 하게 <laughs> 되었습니다.
야, 성공하셨네. 제가 그 뭘 좀 배워볼 수 있을까요?
오늘은 이제 같이 고객님 응대 먼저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버튼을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손님. 안녕하십니까? 에이케이에이 홍단추입니다. 혼자 오셨어요?
두 명이요.
두 명이요. 저희가 다락 일 층하고 이 층 지금 좀 남아있는데 어디 이용하시겠어요?
다락방 일 층으로.
네, 지금 십육 번이 남아있고요. 어, 손님 이제 후불제이기 때문에 마음껏 음료수 좀 많이 주문해 주시고 게임도 많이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럴게요. 네, 알겠습니다.
일단 다락방 먼저 이동하실까요?
네, 좋습니다.
음, 손님 십육 번 일 층 들어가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손님 들어가실 때 위쪽에 손님 키가 지금 너무 비율이 좋으셔가지고 들어가실 때 약간 조금 고개를 숙이셔야 한다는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처음 오신 분들을 화면 어플을 통해서 영상도 같이 확인 가능하시니까 같이 봐주시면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저희 보조용품은 저희가 직접 제작한 게임칩이랑 각종 필기대와 타이머, 다이스 타워, 기록할 수 있게 만드는 스케치패드도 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때는 아, 그러니까 이게 보통은 익숙한 거 고르게 되는데 손님 두 분이서 오셨다 했죠?
네.
두 분 같은 경우에는 루미큐브 하다가 조금 성질이 날 수도 있겠고요. 좀 싸움이 벌어지면은 젠가 같은 걸 하면서 잠깐 기분을 푸실 수도 있겠고요.
네.
손님 젠가를 하다가 살짝 지루해서 조금 머리를 굴리시는 게임으로 가면서 잃어버린 도시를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방법이겠고요. 또 약간 머리를 식히시고 싶을 경우에는 노래를 부르는 것도 방법이에요. 십오 번 자리하고 같이 또 이렇게 친목을 좀 추가적으로 다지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때 마지막에 그 이번에 레드버튼에서 새롭게 만든 게임인데요. 거짓말 사냥꾼이라고 제가 알기로는 그 아이돌 라이즈 분들도 이 라이언트 게임을 굉장히 좋아하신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좀 해보실 의향 있으시겠어요?
네, 너무 좋아요.
아, 괜찮아요.
네, 너무 좋습니다. 맞아요. 요거는 저희가 레드버튼에서 만든 오리지널 이제 세 번째 편이고요. 약간 마피아가 좀 섞인 그런 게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 좀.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어, 진짜요?
네.
저희 라이언트 쓰리 한번 이제 해볼게요. 라이언트 쓰리는 그 라이어 한 명만 찾는 게 이제 관객의 목표고, 라이어는 라이어임이 들키지 않는 게 당연히 그게 목표고, 트롤은 자기가 라이어임을 의심받게끔 해야 돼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트롤은 라이어의 조력자 같은 거죠. 네, 마피아는 그 주제어는 모르고 숫자 구간만 있을 거라서 한번 잘 본인의 정체를 숨기시길 바랍니다.
아, 예. 그 질문.
그런 카드를 한번 나눠 봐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음.
그러면은 조용히 자기의 정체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숫자 구간을 스케치패드에다가 적어주세요.
그죠?
질문은 당신의 정실 연령. 어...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십, 육십?
육십, 삼십사, 삼십사.
서른넷. 오, 서른넷. 어, 다들 근데 좀 애매하다. 육십이요?
제일 성숙하지 않나.
근데 민우님이 서른네 살이라고 하신 이유가 있나요?
군대 빼고 삼수기 때문에
군대 빼고
군대
플러스 삼 정도로 제가
삼수.
아,
적었습니다.
아.
약간 더 위로.
음,
이제 저는 제 나이에서 이제 마이너스 텐을 했는데요. 저는 항상 이제 젊게 살고 싶어가지고 또 하는 일이 마케터다 보니까.
어, 음, 저는 너무 지금도 그렇지만 스무 살처럼 살고 있기 때문에
정신 나가신 거 아닙니까? <laughs>
일부러 이 뒷자리에 쓴 것 같은데.
어? 음.
이 그냥 백이십에서 이십만. 그러니까 이게 일의 자리 숫자를 깔끔하게 하신 분들이 그 질문을 모르기 때문에 오히려 본인을 방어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요, 저는. 무조건
제가 제일 즐거웠던 인생 시기를 적은 거라 봐주시면, 그렇게 봐주시면, 그렇게 봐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말 바꾸는데요? 말, 말이 좀 바뀌는데요? 그러니까 트롤이 걸리면 그 마피아의 승리인 거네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관객이면은 정확히 라이어를 찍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트롤은 맞아요. 일자를 했을 수도 있어요.
세긴 하다.
제가 의심 가는 건 일단 육십은
육십.
근데 troller일까 봐.
네.
아니, 말이 돼요.
이 말이 되긴 해. 말이 안 되는.
네, 전 이게 더 말이 안 돼요.
마음만 이십 대면서 승진은 다 하고 싶고 슈퍼바이저는 달고 싶고 정신연령은 스무 살이고 싶고 그거 자체가 인생에서 거짓말쟁이 아닙니까? 진짜.
근데 저도 서른네 살? 이거 애매합니다. 왜냐? 딱 떨어...
어, 저를 공격한다?
아, 그럼요. 딱 떨어지는 숫자가 아니잖아요.
이건 무조건이에요.
약간 좀 애매하게 가고 싶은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딱 떨어진 이거는 오히려 같은 시민한테 주는 힌트였어요. 이게 지금 영자로 딱 떨어지는 게 오히려 전 애매하다 봐요. 의심, 굉장히 의심스럽습니다.
아, 삼십사 진짜 애매하다.
진짜 답답하네.
두 분 중 한 분이 마피아
아,
마피아일 것 같아요.
같은데.
전, 전, 전 진짜 아니에요.
본인은 트롤이 확실해요. 본인은 트롤
저
근데 제가 봤을 때 트롤인 것 같아요.
저를 믿으십시오.
마피아예요. 마피아라고?
네.
아, 트롤이네. 근데 저는, 전, 저는
뭐 고를까요?
네, 고를까요?
민우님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제 말을 한 번만 더 믿어주시면 제가
제가 마피아다.
아, 투표하시죠.
아,
홀로 일 번.
음.
투표?
투표하시죠.
투표하시죠. 마피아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지목해 주세요. 하나, 둘, 셋.
셋.
어떻게 정현바 회장님.
정체를 밝혀!
정체를 밝혀.
아, 내 라이어 너무 좋아하겠다.
뭐야?
전 진짜 관객입니다.
어?
거봐요. 거봐요. 서른네 살 이상하자니까.
어, 근데 잘했다.
한수 아래시군요.
아, 잘하셨네요.
아, 트롤 맞죠?
강남점은 제가
음,
트롤입니다.
먹겠습니다.
트롤. 어떠셨어요, 이 게임?
그래서 너무 재밌게 아, 잘 즐겼습니다. 그러면은 뭐 내일 할까요? <laughs> 진짜.
오늘 해야 돼요.
아, 오늘 네, 알겠습니다. 저는 그러면은 발표 준비 마저 하고 피티의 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응.
아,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친애하는 저 우리 레드버튼의 마케팅팀 그리고 전체 임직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레드버튼 마케팅 방에 대해서 발표로 나온 마케팅팀 신입사원 김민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수님을 통해서 여러 체험들을 하면서 레드버튼이 어떻게 보드게임 카페 문화를 이끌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잘 해나가고 있는 이 레드버튼이 앞으로도 이 문화를 선도할 수 있는지, 그리고 선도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한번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전에 현황에 대해서 먼저 볼게요. 우리 보드게임 카페 갈레이 홍대역 근처에 검색해봐도 상당한 보드게임 카페가 즐비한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과열된 시장 쪽에서 우리 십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보드게임 카페 문화 내에서 일 등으로 자리매김했으며 이 레드버튼은 이제 K 보드게임으로서 우리나라를 넘어 세계로 나갈 준비를 마치고 있습니다. 박수 주세요! 메이데이 메이데이 긴급 탈출! 이제는 문화를 선도하고 싶다면 더욱더 레버리지를 당길 차례고 이십 주년, 삼십 주년 나아가기 위한 방안을 모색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목차입니다. 팝업 스토어, 그리고 매장 아이디어, 콜라보레이션, 레드버튼 앱, 오프라인 행사와 관련한 아이디어를 통해서 어떻게 레드버튼이 앞으로의 시국을 준비할 수 있는지를 갖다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팝업 스토어예요. 매장 내에서 정말 와가지고 잘 놀이문화를 즐기고 있는데 더욱더 필요한 것이 있을까? 이제 우리는 십 주년이에요. 이제 가야 하지 않을까요? 찾아갑니다. 바로 레드버트럭이에요. 어디든 상관없습니다. 대학교, 직장, 지역 축제 등과 연계해서 이 매장의 랭킹 인기 메뉴를 갖다가 푸드트럭 버전으로 승화시키는 거죠. 그 트럭 내에서 보드게임하기 얼마나 좋습니까? 이 안락한 공간 내에서 즐기고 또 다른 곳으로 넘어가서 또 팝업 스토어를 즐기고, 짧지만 강렬한 인상을 남길 수 있는 아주 인상적인 팝업 스토어 아이디어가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참여한 고객 여러분들께는 매장 할인 쿠폰을 지급해서 각 지역에 백여 개 넘는 점포에 퍼져 있는 레드버튼의 문화를 느낄 수 있게끔 하는 것은 어떨까요? 레드버트럭! 느낌 있습니다. 다음은 매장 아이디어입니다. 젊은 세대분들께는 포토부스 대전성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약 오 년 전부터 이 셀프 사진가 문화는 엄청나죠. 밥 먹고 나서 뭐합니까? 노래방에도 피씨방 가기 전에 인생 네컷. 그죠? 어, 저기는 사진이고 우리는 카페고 보드게임인데 이거 완전 다른 분야인 것 같지만 우리는 충분히 해낼 수 있습니다. 레드버튼에 꽂아보자고 해요. 바로 렉버튼이에요. 레드버튼에 도착해서 놀이문화를 즐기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실 그 장면은 추억 속에 남겨지고 떠나가기 마련이죠. 뇌세포에만 있는 거예요. 이거 너무 아깝지 않습니까? 레드버튼에서 렉버튼으로 십 주년 기념 레드버튼의 신개념 포토부스를 만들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타임랩스 녹화 하이라이트 네컷 사진을 추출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놀았던 이 광경을, 와, 그때 진짜 이 카드 나왔을 때 미쳤는데, 와, 너 그때 요걸로 진짜 마피아 게임 속여가지고 나 진짜 혼절할 뻔했음. 자, 이런 식으로 레드버튼만의 포토부스로 우리는 새로운 시대를 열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다음 아이디어입니다. 콜라보레이션입니다. 이 콜라보는 결이 맞아야 되고 맥락이 맞아야 되고 뭔가 기발하면서 논리적 연결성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첫 번째입니다. 에스알티 아니에요. 에스알티예요. 건전한 놀이문화를 즐기면서 여행할 수 있다는 이 의미를 연결시켜보는 것은 어떨까요? 자, 고속열차 일부 칸을 갖다가 레드버튼 전용 칸으로 변경해서 보드게임과 푸드뷔페 직원분들을 배치하는 거죠. 빠르게 달리는 열차 안에서 보드게임을 즐기면서 전국 관광하는 그 모습을 레드버튼이 시초가 돼서 만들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두 번째 콜라보입니다. 레드버튼만의 독보적인, 레드버튼만이 창작한 바로 닥터 미스터 캐노 게임 설명 영상과 퀄리티 덕택에 마치 내가 지니어스 게임에 참가한 듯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죠. 저 영상에 저 얼굴이 만약 우리가 익히 알고 있었던 연예인과 스타분이면 어떨까요? 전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바로 갑니다.
레드 멘토예요. 오징어 게임에서 호스트가 되어서 연기를 했었던 이병헌 배우님이 관련 게임을 소개해주면 얼마나 웅장할까요? 요즘 굉장히 연인분들에게 화제인 꼬치의 달인을 제 친구인 나폴리 마피아가 소개해주면 어떨까요? 악역 전무 배우분들께서 라이언트 쓰리를 갖다 소개해주면 그 몰입감은 어마어마하지 않을까요? 네 번째입니다. 레드버튼 앱이에요. 앱을 보기 전에 이런 말씀을 좀 드릴게요. 보드게임 카페는 유저들에게 플레이 존이 되었죠. 하나의 게임을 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했습니다. 여기서 열심히 우리 고객분들의 행복감을 위해서 일하시는 직원분들은 버튼으로서의 이름을 붙여내고 있습니다. 방문 고객들은 무엇이 남을까요? 방문 고객분들도 뭔가 하나의 자취들이 좀 남아야 계속해서 레드버튼에 오고 몰입감을 가지고 게임에 참여할 수 있지는 않을까요? 오늘 저는 에이케이 홍단추로서 버튼어로 활약을 했습니다. 앱을 깔아서 들어가 봤는데 최근에 나왔던 음료수와 스마트 웨이팅 이러한 어떤 독보적인 기능들을 마련한 한편 매장 찾기와 게임 찾기 등을 제외하면 뭔가 조금 더 유저들의 참여를 이끌어낼 수 있는 기능은 앱에는 없는 것 같거든요. 좀 더 적극적으로, 좀 더 능동적으로 유저들이 참여할 수 있고 기록을 남길 수 있는 느낌이 좀 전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앱을 좀 재미지게 바꿔보자고요. 갑니다. 레드버튼의 엠비티아이, 엠비티아이 아니죠. 바로 알비티아이예요. 더 이상 손님은 그냥 손님이 아닌 바로 플레이어, 참여자로서 입장을 하게 됩니다. 이 참여자들의 보드게임 성향은 공격형일 수도 있고요. 협상형일 수도 있고요. 논리형일 수도 있고 감정형일 수도 있죠. 지금 너무 뭐가 없어요. 지금 홍단추 적고 끝났거든요. 내가 저희 레드버튼 산타까리 한다고 좀 말하고 싶은데 적을 란이 없는데요. 고객들이 자신을 플레이어로서 정의하고 일상에서 탈출해서 정말 이 레드버튼만의 세계관에 들어와서 난 이런 플레이를 펼쳐, 이런 것들을 좀 소개할 수 있는 란, 새로운 사람들과 유저들과 알비티아이 시스템을 통해서 같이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구간, 플랫폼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아니죠. 우리가 만든 것 내에서 한번 뛰놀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요? 자, 무엇이 우리를 가슴 뛰게 하겠습니까? 바로 이거죠. 롤이나 우리가 오락실에서 게임을 할 때 그 성취도가 남는단 말이에요. 뭐로? 랭크로. 보드게임도 게임 아니에요? 갑니다. 바로 ladder 버튼이에요. 레드 버튼의 랭크 시스템을 만드는 겁니다. 십 주년 기념으로 랭크 시스템을 도입해보자고. 이거 도파민 터져요. 레드 버튼의 모든 게임을 갖다 랭크화 시킬 수는 없겠지만 메인 게임을 승점 효과를 통해서 프로필에 누적시켜서 랭킹화 시키는 거죠. 매장 테이블과 태블릿과 로비에는 상위 랭커의 닉네임을 노출해요. 홍단추가 들어갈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서로 간의 승부욕을 자극한다면 또 다른 우리는 빨간 맛을 느끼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입니다. 오프라인 행사예요. 바야흐로 온라인의 시대에서 우리는 정말 엄청난 성과를 오프라인에서 이룩하고 있습니다. 게임과 애니메이션은 그 대상을 보는데도 빠져드는데 보드게임은 진짜 그 플레이어가 실제로 돼서 그 세계관에서 할 수 있다고? 엄청난 겁니다. 기존의 이 보드게임의 이미지와 튀어나올 수 있도록 영상 파일로 만든 거거든요. 이렇게만 봐도 어떠십니까? 와, 뭔가 하나 영화 나올 것 같아요. 말씀드렸듯이 보드게임은 애초에 참여도를 보장하고 있기 때문에 몰입감이 차원이 다릅니다. 조금 더 크게 가볼까요? 바로 코스프레 레드버튼이에요.
십 주년 기념으로는 이 보드게임에 우리가 정말 겹겹이 십 년 동안 쌓인 이 서사를 갖다가 우린 코스프레 행사를 해보면 어떨까요? 우리는 왜 폐업한 시네마까지 살려가지고 이러한 공간을 만들어냈습니까? 시네마 강남의 입지와 이 푸드 메뉴, 계속된 신메뉴 개발은 코스프레 행사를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는 뒷받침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방안들, 다섯 가지 이상의 방안들을 통해서 레드버튼이 현재의 입지를 더욱더 공고히 하고 앞으로의 이십 주년, 삼십 주년도 저는 엄청난 성과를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신입사원 김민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민우님 오늘 어, 발표 너무 잘 들었고요. 실질적으로 실행할 수 있을 것 같이 보이는 아이디어 너무나 많이 있어서 가능하다면 예, 예. 이 중에 하나, 최소한 하나는 어, 실제로 실행하는 쪽으로 한번 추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